오늘은 10월 9일 한글날입니다. 한글날은 저희의 결혼기념일인데요. 저희가 벌써 결혼한 지 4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4주년 기념해서 저희가 오늘 특별히 출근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사실은 우리가 10월 9일날 결혼한 게 그것도 있잖아. 그땐 둘 다 직장인 시절이어가지고 매년 10월 9일은 쉬는 날이니까 그날로 하자 했는데 결국에는 남들 쉴 때 일하고 있는, 네.
아, 그치, 그치. 네, 아무 의미 없었다는 거. 그냥 평일에 결혼할 걸.
<laughs> 자영업자가 되었다는 사실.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 일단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일할 게 또 많아가지고 택배도 싸야 되고 제품 검수도 해야 되고 편집을 또 해야 되거든요. 편집하고 오늘 그래도 맛있는 거 하나는 먹자 해서 지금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아무도 예약을 하고 있지 않죠.
네, 그래도 미슐랭 맛집을 좀 찾아봤어요. 근처에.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니까 무슨 만두집 링크를 하나 보냈더라.
네, 거기 출판단지 근처에 미슐랭 가이드 2스타인가 1스타인가 나온 만두집이 있더라.
오.
그래서 이따가 기분 내키면 <laughs> 거기 아니면 이제 또 <laughs> 오늘 그리고 금지 단어가 하나 있어요.
기분 내키면 하고 짱구분식 가야지. <laughs> 뭐예요?
굳이.
굳이?
굳이 금지.
알았어.
F가 자꾸 T인 척하고 있어.
<laughs> 아니, T가 자꾸 F인 척 하고 있어.
네.
원래 완전 쌉T거든요?
네.
가끔 이렇게 F일 때가 있거든요. 좀 낯설어요.
오늘은 기념일이니까 F 감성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오, 좋아, 좋아.
네네.
짜잔. 안녕하세요.
이런 게 나와. 어?
오, 이것도 맛있겠다.
고구마 도넛이 원래 있었어요?
우와, 이거 하나 먹어보자.
아, 오, 맛있겠다. 그럼 이거 두 개.
그러면 두 개. 그러면 이거 두 개랑 꽈배기만 먹자.
그래, 그래.
맛있는 도너츠를 사갖고 사무실에 가고 있습니다. 뚜뚜뚜. 사무실에 왔습니다. 일단 오늘 업무는 헤어밴드 저희가 제작한 게 있거든요. 이거 검품하고 패킹하는 거를 오늘 해야 합니다.
리얼 고구마인 것 같아. 왜냐면은 고구마 색깔이 탁한 색깔이 있잖아요. 진짜 고구마를 놓은 거야.
쫄깃한 거구나. 대박, 와, 미친 맛이다까지는 아닌데.
미친 맛인데 나한테. 내가 너무 기대감을 줬나? 오늘 T 아니에요. F예요. 컨셉.
너무 맛있다.
<laughs> 맛있는데 왜 안 먹지?
내 취향은 아닌 것 같아. 이따 또 납품도 가야 되잖아.
뭐 결혼기념일 없네.
없네, 그런 거.
괜찮아요?
제가 되게 F거든요.
네.
근데 이런 거에선 또 T인 것 같아.
기념일?
솔직히 생일 같은 거 별로 신경 안 쓰고 기념일? 그런 거 챙기는 게 그렇게 막 나는 특별하지 않아. 그냥 어제 오늘 그런 느낌이지. 근데 내가 직장인이었다. 근데 뭔가 이런 날에 뭘 안 했으면은 엄청 마음이 힘들었을 것 같아.
이런 날까지도 뭔가 특별한 게 없었으면. 하긴 자영업을 하다 보면은 매일매일이 <laughs> 특별하니까.
이게 매일매일 뭐 좋은 순간도 있는데 <laughs> 매일매일 특별하게 힘든 날이 많거든요.
매일매일 이벤트니까.
<laughs>
자영업을 하니까 이런 건 좀 좋은 것 같다.
매일매일 특별한 재미가 있어요. <laughs>
<laughs>
정결.
연결.
정결. 생각해보니까 이거 좀 말하기 조심스러운데 저희가 사실 아이 계획을 갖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좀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도 있어요, 요즘.
이미 근데 어디서 말했나봐, 에미가.
왜?
보는 구독자님마다 다 알던데? <laughs> 어디서 말했냐, 너? <laughs> 아니, 진짜로 저번에 저희도 이제 계획 좀 가지려고요 라고 말하면 아, 봤어요. 유튜브에서 봤어요. 이러더라고, 다들.
아, 라이브 때 얘기한 걸걸?
아, 아닌데.
유튜브에선 얘기한 적 없는데? 아니면 다른 분 거 보고 착각하셨나? 나는 아님. 근데 약간 좀 삐뚤어.
삐뚤어진 거 걸리신 분 당첨.
당첨 축하드려요.
아니미가 붙임.
이건 근데 오빠가 하는 게 더 낫겠다.
아니, 같이 해줘. 지금 할 거 없잖아.
아, 알았어.
아는 뭐야, <laughs>
5시, 지금 5시 20분이거든요. 네, 갈 생각을 하네요. 배가 너무 고파요. 밥은 언제 먹어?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그 구복만두 갈래?
얼만큼 했어, 편지?
지금 배 2층 구경하는 거.
재밌게 나오고 있어요?
<laughs> 배를 왜 뒤집어 까요? 자꾸 배를 왜 보여줘요 나한테?
근데 배가 지금 고프다라는 거를 지금.
<laughs> 배고파요?
아, 배고프지. 오늘 에그 샐러드 하나밖에 안 먹었는데. 에그 그 샌드위치.
꽈배기 먹었잖아요.
꽈배기는 <laughs>
<laughs>
꽈배기는 식사가 아니잖아요.
구복만두 가자 그러면.
알았어. 거의 다 했네.
뭘 다 해? 많이도 봤어.
아유. 아, 저 안에 있네.
있네.
와, 완전 구석에 있다. 이거 어떻게 알아? 와, 완전.
메뉴가 이렇게 딱 5가지예요. 만두 4개랑 메밀 소바? 냉모밀. 근데 왠지 그냥 만두집은 아닌 것 같은 게 이런 게 나오잖아요.
그동안 우리가 잘 안 먹는 음식이긴 하다, 그치?
여기가 미쉐린 가이드 8년 연속 선정됐대.
나 근데 이렇게 메뉴 적은 데가 좋아.
그러니까. 나도.
너무 혼란스러워. 이거 먹고 모자라면 더 먹어도 되지. 새우 만두라든지 김치만두라든지.
그치, 그치. <laughs> 어떻게 먹는지 알아?
이거 통째로 가져가라는데?
그거를 집게로 집고 뜨거우니까. 그리고 이 수저에 샤오롱바오를 올려서 터쳐. 그래서 이 국물을 한번 살짝 빼낸 다음에 그걸 마셔. 너무 뜨거우니까. 그걸 수저에 올려서 터쳐 한번.
어?
터치라고.
터트리라고?
아니 그렇게
응?
괜찮아? 아니, <laughs> 망했다. <laughs> 국물을 좀 마시고. 아, 뜨거워. 많이 뜨거워.
정말 안 나오네.
안 나? 안 뜨거워?
응, 뜨거워.
뜨거워.
맛있다.
맛있지?
응. 와, 되게 만두가 귀엽다.
와.
맛있어.
맛있어요?
되게 담백한 맛이야. 자극적이지 않고. 괜찮다.
괜찮죠?
응. 나름 결혼기념일날 미쉐린 들어간 식당에서 온.
<laughs> 먹고 미쉐린 타이어처럼 된다.
그래도 고마워요. 나름 맛있는 데 데려와 줬네.
아, 진짜 더 맛있는 거 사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납품하고 집에 가는 길에 뭐 하나 또 먹을까?
그래, 2차 하자.
그래. 좀 아쉽다, 그치? 와, 너무 멋있다. 하트구름이다, 하트구름. 큰 하트, 작은 하트.
이번에 헤어스랑 콜라보한 거 헤어밴드 20개 가져왔어요.
되게 작지만 아기자기한 저희의 공간입니다. 부스? 판매 부스.
점점 이제 하나씩 더 늘어나겠죠.
이번에 새로 나온 헤어밴드도 여기다가 DP를 해두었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일과는 다 끝났고요. 피자요? 네.
네, 여기도 이제 미쉐린 셰프가
출신 셰프가?
출신의 셰프가 피자집을 한대요.
오, 그래요.
그래서 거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라페스타에 왔고요. 제 피자를 주문해 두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라페스타가 또 제 20대에 그걸 다 청춘을 바친 곳이거든요. 지금 2층에 올라왔는데요.
2층에 없어? 우리? 1층 가야지.
이 피규어샵 있다 그래서 그냥.
우와, 꽤 큰데? 우와. 우와, 이 바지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아는 옷이야?
몰라. <laughs>
드래곤볼 이런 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귀엽다, 이런 거. 헉, 이렇게 조그만 거. 다 이런 데서 사시는 거구나. 헉, 이런 거 봐.
일본인 것 같아 갑자기.
그러게. 私は極戦です。何ですか? 엄청 친절하시다.
엄청 친절하셔?
아니, 다들 내가 오기만을 기다렸다는 듯이 그러는 거여서 혹시 저희 때문에 퇴근 못 하셨냐고 그러더니 10시까지 하시고 엄청 친절하시다. 라페스타 다시 봐야 될 것 같은데?
살아있네.
라페스타 한번 싹 도는 컨텐츠 한번 할까요?
아니요.
추억에?
<laughs> 전남친이랑 하세요, 전남친이랑.
아, 전남친이랑은 얘기 안 나왔어요. 왜 그래, 오빠. <laughs> 오늘 결혼기념일인데.
<laughs> 저 앞에서 헤어졌다며. <laughs>
<laughs> 아니, 제가 어제 잠꼬대를 했다고요?
아니, 갑자기 지금 생각나는데 혜미가 어제 자다가 오빠?
어.
그래. 그래서 잘 안 들렸나봐. 내가 작게 얘기했지. 너무 깰까봐 잠꼬대인 것 같아서.
응.
또 오빠? 그랬더니 누구세요? <laughs>
아, 그리고 그때 그것도 있잖아. <laughs> 몇 시냐고. <laughs> 몇 시냐고 사건.
혜미가 먼저 자고 있고 TV 보다가 방에 들어갔어요.
어. 네.
들어가는 소리에 또 잠이 깼나봐요. 뒤척이더니 오빠 몇 시야? 그러는 거예요. 아, 얘 또 그냥 잠꼬대구나. 그래서 이렇게 그냥 대충 얼버무렸죠. 그랬더니 갑자기 나한테 버럭대면서 몇 시냐고! <laughs> 자다가.
<laughs> 지가 보면 되는데.
지가 보면 되는데.
<laughs> 속박기 귀찮으니까.
나도 지금 몇 시인지 모르겠고 깜깜하고 방에 시계도 없고.
<laughs> 아, 그거는 내가 이제 깬 상태에서 기억나는데, 대답을 안 하고 무시하니까.
<laughs> 강력한 그 두성으로 <laughs> 몇 시냐고!
<laughs> 올라가자. 피자는 half and half로 시켰어요. 페페로니랑 콤비네이션. 짠.
짠.
축하해.
축하해. 맛있다.
맛있다. 핫피자 느낌은 아닌데 되게 말랑말랑하고 엄청 부드러운 텍스처예요. 페퍼로니 할게요. 빵이 진짜 부드러워. 야, 이거다.
너무 맛있어.
페퍼로니가 뭐 살라미라고 해야 되나? 이 햄이 진짜 맛있네. 이거. 야, 이러다 우리 먹방 유튜버 되는 거 아니냐? 너무 좋다.
<laughs>
먹으러 다니면서.
녜미누 푸드.
내 몸이 쏙 도는데? 오늘 하루 어땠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대단한 건 아니지만 하루 종일 바쁘게 지냈던 게 대단했던 것 같아.
좀 알찬 느낌이지?
알찬 느낌이야.
맞아. 그냥 이 촬영을 함으로써 오늘 하루를 담는다 생각하니까 하루를 좀 정성스럽게 보낸 느낌? 그래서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결혼기념일 4주년을 기념한 네!
미누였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대한민국 모든 자영업자 화이팅!
화이팅!
Chill down my bones, when I'm cold like the snow, and I look at my window to see what the universe has in store for me.
<laughs>
People passing by in the street.